안녕하세요. 중국정보통 혀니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어렵고 궁금해하시는 타오바오 배대지 회원가입과 타오바오에서 실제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간이 다소 길더라도 상세히 설명드릴 예정이니 천천히 보시고 따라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타오바오 직구 방법을 5단계로 나누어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타오바오 회원가입, 두 번째, 개인통관부호 발급, 세 번째, 배송대행지 회원가입, 네 번째, 타오바오 구매, 다섯 번째, 주문서 배대지 등록입니다. 5가지 단계를 통해 마라샹궈 배달보다 쉬운 타오바오 완전 정복을 하실 수 있습니다. 순서대로 설명을 드릴 테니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됩니다. 먼저 크롬을 실행해 주세요. 만약 크롬이 없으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크롬을 검색하시면 쉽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구글 크롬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서 파란색 크롬 다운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는 이유는 중국어를 한국어로 쉽게 번역이 가능해서입니다. 사용 방법은 잠시 뒤에 알려드릴게요. 크롬 설치가 다 되셨으면 다시 네이버에서 타오바오를 검색해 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타오바오.com 들어가 주시고요. 타오바오 메인 화면이 나옵니다. 중국어가 갑자기 많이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밑에 보시면 한국어로 번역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고요. 중국어 카테고리가 한국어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한국어로 자동 번역이 실행됩니다. 중국어가 어려운 저희들에게는 아주 좋은 기능입니다. 이제부터 첫 번째 단계 타오바오 회원가입을 시작해 볼게요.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중국어로 되어 있으면 마우스 오른쪽 클릭, 한국어로 번역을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왼쪽이 지역이 대한민국으로 되어 있으시면 중국 본토로 변경을 해주세요. 지역 설정이 한국보다 중국 본토로 되어 있어야 상품 검색 시 보여지는 상품이 훨씬 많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왼쪽 제일 위 상단에 무료 가입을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휴대폰 인증이 나옵니다. 여기서 중국을 한국 플러스 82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볼게요.
핸드폰 번호를 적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 인증번호 요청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서 밀어서 오른쪽으로 쭉 당겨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60초 안에 핸드폰으로 발송된 인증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세요. 잠시 인증번호를 기다려 볼게요. 네, 이렇게 보이시나요? 인증번호가 도착했고요. 인증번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인증번호를 입력하시고 60초 안에 입력을 하신 다음에 주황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로그인이 된 상태에서 메인 화면으로 넘어가실 거예요. 왼쪽 상단 TB로 시작하는 숫자가 보이실 텐데 이게 자동으로 생성된 타오바오 아이디입니다. 메모장 등에 복사해서 잊어버리지 않도록 적어주시면 됩니다. 바로 비밀번호를 설정할게요. 왼쪽 상단에 아이디를 클릭해서 계정관리 들어가 주시고요. 계정 설정에서 로그인 비밀번호를 찾아주시고요. 여기서 오른쪽 계정하다를 눌러주세요. 여기서 제일 밑에 보이는 핸드폰 번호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이 모양의 오른쪽 주황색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방금 입력한 핸드폰 번호가 나오고요. 여기서 이 하얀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한 번 더 인증번호가 도착할 거예요. 그러면 인증번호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인증번호가 도착했고요. 인증번호를 등록하겠습니다. 인증번호를 입력하신 후에 주황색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비밀번호 변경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비밀번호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동일한 번호로 위에 한번 아래 한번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주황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비밀번호 변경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타오바오 메인 화면으로 다시 가주시고요. 비밀번호 변경이 완료되었고요. 보시면 상단에 TB로 시작하는 숫자, 그리고 방금 변경하신 비밀번호, 아이디는 상단에 TB로 시작되는 숫자이고 비밀번호는 방금 설정한 번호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은 TB로 시작되는 아이디가 복잡하신 경우 회원가입 시 입력하신 82 다시 핸드폰 번호를 아이디란에 입력해 주시고 비번은 동일하게 입력해 주시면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앞에 플러스는 빼주시고요. 82 다시 그 다음에 설정하신 비밀번호, 네, 로그인이 되었습니다. 만약 아이디도 변경을 원하실 경우 PC나 아이폰에서는 불가능하고요. 안드로이드 모바일에서만 가능합니다. 타오바오 가입이 완료되었다면 이제 두 번째로 해야 할 것은 개인통관부호 발급입니다. 해외 직구를 하기 위해서는 개인통관부호 제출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개인통관부호는 추후 타오바오에서 구매한 상품을 한국으로 배송할 때 필요한 신분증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인통관부호는 PC, 모바일로 발급이 가능한데요. PC로 가입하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개인통관부호를 검색하시고요. 발급 홈페이지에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조회, 신규 발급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전에 발급하셨던 분들은 조회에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처음 발급하시는 분들은 신규 발급으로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원하시는 인증 방법으로 본인 인증만 하시면 쉽게 발급이 가능하세요. 발급받으신 번호는 추후 배대지 주문서 작성에 필요하니 P 포함 13자리 번호를 복사하셔서 메모장 등에 미리 적어두시면 편리합니다. 저는 번호 체계가 궁금했는데요. 혹시 저와 같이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알려드릴게요. 통관부호는 개인부호를 의미하는 P, 발급연도 두 자리 숫자, 부여번호 9자리 숫자, 오류 검증부호 한 자리 숫자, 이렇게 P로 시작하는 13자리로 발급이 됩니다. 세 번째로 해야 할 것은 배송대행지 회원가입입니다. 타오바오에서 상품 구매 후 내 물건을 대신 받아서 한국으로 배송해주는 업체 회원가입을 해야 하는데요. 배송대행지마다 사용 방법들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편의상 제가 이용 중인 배대지 킹직구 회원가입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회원가입을 눌러주시고요. 이용약관, 개인정보 수집, 마케팅 정보 등 내용을 한번 읽어주시고요. 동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동의를 다 하셨으면 아래 보시면 네이버 회원가입, 약관 동의 두 가지 가입 방법이 있는데요. 원하시는 가입 방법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약관 동의 가입을 해보겠습니다. 회원 정보 입력란이 나오는데요. 아이디, 닉네임, 이름 등 정보를 모두 기입해 주시고 등록 버튼을 눌러주시면 회원가입이 간단하게 끝납니다.
지금까지 첫 번째로 상품을 구매할 타오바오 회원가입, 두 번째로 내가 구매한 물건을 한국에서 받아볼 때 필요한 신분증인 개인통관고유부호 발급, 세 번째로 내가 구매한 상품을 배송해줄 배송대행지 가입, 세 가지가 준비되었으니 이제 타오바오 직구를 해야 할 기본적인 작업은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네 번째 단계인 타오바오 구매를 하겠습니다. 타오바오에 로그인 해주시고요. 저는 핸드폰 번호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앞에 82 눌러주시고요. 네, 저는 핸드폰 번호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앞에 82 다시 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로그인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국어로 번역을 해주시고 여기서 대한민국이 아니라 중국 본토로 설정을 꼭 해주세요. 그래야 많은 상품이 검색이 됩니다. 오늘은 제가 야구 잠바와 핸드폰 케이스를 구매해 볼 건데요. 먼저 야구 잠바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카테고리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네이버 파파고 번역기를 이용해서 원하시는 상품명을 적어주셔도 됩니다. 네이버에서 파파고를 검색하시면 바로 번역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야구 잠바를 적었고요. 언어는 중국어 간체와 번체가 있는데 간체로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중국어를 복사를 해주신 다음에 검색을 하면 됩니다. 저는 이 상품이 마음에 드는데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 다시 한국어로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리뷰가 있어요. 리뷰 보시면 저는 보통 사진 선택하고 어떤 상품인지 한번 확인을 하거든요. 이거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사이즈도 있고요. 이렇게 이미지로 되는 부분은 한국어로 번역이 안 돼요. 그래서 대략 보시고, 아, 모델 안내 180에 60kg인데 XL을 입었구나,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는 L 사이즈의 모델이 입은 색깔, 이 색깔을 선택해서 장바구니에 담아 놓겠습니다. 네, 두 번째 구매할 상품은 삼성 노트 20 핸드폰 케이스인데요. 동일하게 한국어에다가 적어주시고요. 이렇게 삼성 노트 모델명도 같이 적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중국어 간체로 번역하기, 복사해서 다시 타오바오에서 검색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많은 상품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저는 이 상품을 구입해 볼게요. 이렇게 이미지에 마우스를 갖다 놓으시면 rose gold, dark green 이렇게 옵션도 번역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바로 이렇게 색상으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저는 블랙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상세 페이지도 한번 봐주시고요. 마음에 드시면 장바구니에 추가. 장바구니에 추가를 했고요. 그러면 장바구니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장바구니에 들어가셔서 내가 선택한 상품이 맞는지 옵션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서 만약에 틀린 경우 사이즈나 색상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쿠폰이 있는데요. 여기서 나에게 적용이 가능한 쿠폰이 있는지 확인 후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 제가 구매한 상품은 148원이고요. 여기서 적용되는 게 없네요. 만약에 299원 이상 구매 시 20원 할인되는 쿠폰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구매를 할 텐데요. 전체를 선택해 주시고 186원이 확인됩니다. 만약에 이 186원이 얼마인지 하나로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환율 계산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국을 선택해 주시고요. 방금 186원을 선택하시면 34,000원 정도 되는구나, 이렇게 대략 계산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186원 결제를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배대지 주소를 입력해 주시는 거예요. 저희가 아까 배대지 가입을 했잖아요. 그 주소를 입력해 주시는 거고요. 보시면 중국 돼 있고요. 여기다 주소 한번 아까 가입한 킹직구에서요. 킹직구 가보시면 상단에 배송 대행 주소 보기가 있으실 거예요. 클릭해 주시고요. 배송 대행지 주소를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나의 배송 대행지가 있고요. 여기서 복사만 눌러주시면 돼요. 그런데 먼저 기본 주소 중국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산동성, 쭉 보셔서 여기 중국어를 모르시더라도 비슷한 글자로 보시면 될 거예요. 외하이시, 그 다음에 이렇게 기본 주소를 적어 주셨고요. 마지막 주소는 이거를 복사하셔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사서함 번호 주소 뒤에다가 꼭 적어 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우편번호, 그 다음에 수령 이름, 그 다음에 연락처, 핸드폰 번호겠죠? 복사해서 이거는 중국 번호이기 때문에 그대로 두시고 86으로 뒤에 핸드폰 번호 연락처만 복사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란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저장이 완료되었죠? 그럼 상단에 이렇게 표시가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아까 쿠폰이 있었거든요. 5원 할인 쿠폰. 쿠폰을 할인 받았고요. 그러면 38원에서 5원으로 할인 받았죠. 여기서 여기 25원에 2원 할인 쿠폰, 29원에 5원 할인 쿠폰 이렇게 있으니까 이거 다 받으시면 돼요. 그러면 결제하실 때 자동으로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여기서 5원 할인 금액이 큰 걸 선택해 주시고요. 주소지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하고 혹시 판매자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여기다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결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문 제출 다음에 알리페이 결제를 위한 비밀번호 6자리를 입력해 주시면 돼요. 위, 아래 동일한 번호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비자나 마스터카드의 경우 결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카드 번호를 입력해 주시고요. 신용카드 번호를 입력해 주신 다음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한국어로 번역을 해주시고요. 여기에 영문명, 성을 적어주시고요. 이름, 카드 유효기간, 그리고 보안코드는 끝에 세 자리, 그리고 이메일 주소 입력을 해주시고요. 국가 대한민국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냥 영어로 적어주셔도 됩니다. 서울. 그리고 만약에 이 영문 주소로 적어주셔야 되는데 모르실 경우 네이버 영문 주소 변환기가 있어요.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편번호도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핸드폰 번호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결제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181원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타오바오 구매를 확인했고요. 다시 한번 한국어로 번역, 마이 타오바오에서 구매한 제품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러면 주문 성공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단계, 나에게 배송해줄 배송대행지의 주문서를 등록하는 방법과 배송조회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가입하신 킹직구 배송대행지 홈페이지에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배송대행 신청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서비스 신청 유의사항을 한번 읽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약관 동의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배송물류센터는 해운으로 진행을 할게요. 평택 통관 진행하는 업체라 항공과 차이가 없이 배송이 가능해요. 그리고 수입 방식은 개인 전자상거래 선택해 주시고요. 수취인 정보가 있는데요. 여기는 한국에서 받는 분의 한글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뒤에 영어는 자동으로 기입이 됩니다. 그리고 연락처도 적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주소, 여기 상세 주소가 있는데 상세 주소는 정확한 아파트 단지나 빌라 층수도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받는 사람 정보에는 관세청에서 발급받으신 P 포함 13자리 개인 통관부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인 통관번호 일치 여부 조회를 해보시면 됩니다. 일치할 경우 개인 통관번호가 확인되었습니다 라는 멘트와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불일치가 나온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반드시 받는 사람, 수취인의 개인 통관부호를 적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배송 요청사항이 있는데요. 여기는 배대지가 아니라 국내 배송 기사님께 전달하고 싶은 내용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해외 배송 규정 안내 및 동의가 있습니다. 중요한 내용이니 한 번씩 꼭 읽어주시고요. 내용을 다 확인하셨으면 전체 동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품 정보 입력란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저희가 타오바오에서 구매한 상품 정보를 입력하는 곳인데요. 여기 보시면 타오바오 주문 복사란이 있는데요. 여기다가 타오바오 주문 내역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끝까지 한 건을 입력해 주시고요.
그러면 자동으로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트래킹 번호는 중국 송장 번호인데 아직 판매자가 발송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오지 않습니다. 트래킹 번호는 나중에 입력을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통관 품목 찾기가 있는데요. 여기서 휴대폰 케이스로 검색을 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금액이나 옵션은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하나 더 구매를 했잖아요. 그래서 상품 추가 눌러주시고요. 다시 한번 날짜부터 타오바오 주문결사 등록. 그러면 아래 똑같이 등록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아직 트래킹 번호, 중국 송장 번호가 없기 때문에 동일하게 나중에 입력을 선택해 주시고요. 품목 찾기에서 점퍼, 남성 의류 점퍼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지정이 됐고요. 금액, 옵션 다 자동으로 딸려왔습니다. 하단에 HS코드나 기타 등등은 그냥 안 적어주셔도 무관합니다. 마지막으로 금액 정보가 있는데요. 중국 내 배송비가 있다면 적어주시고요. 총수량 2개 맞고요. 총금액 맞고요. 단독 배송이고요. 요청사항을 입력해 주세요가 있는데요. 저는 무검수를 사용하고 있고요. 만약에 사진 촬영이 필요하시면 사진 촬영 옵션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무검수에 바로 포장, 중국 택배 원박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전자제품이나 그릇 등 파손이 될 경우가 있는 상품은 내부 포장을 요청하셔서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무게 측정 후 자동 예치금 결제가 있는데요. 저는 자주 구매하는 편이라서 미리 예치금을 넣어놓고 빨리 출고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접수 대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접수 대기에 들어가서 제가 구매한 상품들을 미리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홈페이지 킹직구 이용 안내나 유튜브에 킹직구를 검색하시면 상세한 이용 방법 영상이 있더라고요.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국 판매자가 트래킹 번호, 중국 송장 번호를 제공할 경우 마이페이지 접수대기에서 트래킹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상세히 알려드리기 위해 영상이 다소 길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직접 해보시면 정말 쉽게 타오바오 직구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이나 주제, 댓글 남겨주시면 반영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